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너구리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기프트카드를 드립니다. 오늘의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구리 인사드립니다. 월요일 알리는 너구리의 소식통, 오늘도 여러 정보하고 버그 소식 간단하게 준비해봤는데요. 자, 우선은 이번주에 도전 퀘스트 소식. 이번에는 따로 보물찾기 퀘스트는 없고 대신에 완주 퀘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오로 공룡 결투 구경의 소원 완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완주를 해야지 얻을 수 있는 그런 퀘스트예요. 아니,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조언해주더라고. 이런 보물찾기 퀘스트나 아니면 다른 도전 퀘스트들 무한부스터로 하면 훨씬 더 쉽게 깰 수 있다고 말이죠. 자, 그래서 이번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쥐라기 공룡 결투장, 여기에서 완주를 해야 되는 그런 간단한 퀘스트입니다. 대신에 하나 조건이 있어요. 반드시 다오를 사용해야 한다는 거. 견우 다오, 호랑이 다오도 안 돼요. 무조건 다오로 해야지 이번 도전 퀘스트를 클리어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구리 최근에 노익을 연습하면서 실력이 팍팍 늘었어요. 너구리 매드 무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다! 너구리는 이런 거 가지고 영상 질질 끄는 거 정말 안 좋아해가지고, 자, 우리 친구들한테 빨리 깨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그렇게 완주에 성공하시면은 200개의 도전 포인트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래요. 자, 여기서 오늘의 깜짝 퀴즈! 오늘 퀴즈는 조금 어렵습니다. 너구리가 영상 중간에 다오 말고 다른 다오 친구 두 명을 언급했어요. 이 다오 친구는 어떤 다오 친구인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기프트카드를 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 또 빠질 수 없는 너구리의 버그 영상. 자, 우선 여러분, 처음은 우리 이노님이 제보해주신 공간인데요. 자, 우선 월드 런던 나이트에 보시면은 특별한 점프대 공간하고 그리고 비밀 공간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자, 우선 처음으로 너구리 처음 보는 그런 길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 지금 올라가는 점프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laughs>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와우. 우리 친구들 아마 알고 있던 친구들 많았겠지만 너구리는 진짜 처음 보는 거예요. 아마 너구리와 비슷하게 처음 보는 친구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하나 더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 완주 지점 거의 직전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왼쪽에 어딘가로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여기가 지금 굉장히 떨어지기 쉬워가지고 아이고 너구리 좀 실수를 많이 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아주 브레이크하고 적절히 사용해가지고 쭉쭉 들어가다 보면은 와우, 여기 비밀 공간이 있다는 거. 보면은 여기 문도 있고 오면이 만들어진 공간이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를 뚫으면은 그냥 지나갈 수 있더라고요. 굉장히 재밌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호호. 자, 다음으로는 우리 시메이커 공구님이 제보해주신 빛의 병기차 깜짝 버그인데요. 자, 빛의 병기차는 너구리가 최근에도 이 도전 퀘스트를 통해 한번 소개해드린 바 있었죠. 마침 장소도 비슷하다는 거 얼른 달려봅시다. 자, 그래서 우리 기차가 있는 공간에 보시면은 지금 뒤에 다리 있잖아요. 이 다리에서 버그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하느냐, 여기 위로 올라가서 재설정을 누르면 된다는 사실. 그럼 이렇게 바닥을 뚫고 갈 수가 있다는 거. 와우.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재설정을 반복. 이게 안 될 때도 있는데 계속 하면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바닥을 뚫고 이렇게 벽까지 뚫을 수 있다는 사실. 와우, 카러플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비밀 공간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알았습니다. 자, 그렇게 제보해주신 우리 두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너구리가 이 버그 제보는 이메일을 통해서 계속해서 받고 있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따로 뭐 보상 같은 걸 준비하지 않았지만 앞으로 이 제보해주신 우리 친구들한테 뭔가를 줄 방법이 없는지 계속해서 고민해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너구리의 꿀잼 영상은 앞으로도 계속된다. 쭉쭉 쭉쭉.